안녕하십니까. 중국 공산당의 한국 총선 개입에 이 보복을 시작한 트럼프, 뭐 이런 제목을 달았습니다. 좀 뭐 너무 나간 제목이 아니냐, 뭐 뜬금없는 제목이 아닌가, 뭐 그렇게 생각하실 분도 있는데, 뭐 여러 가지 정황상 미국이 이번 총선에 이 중국이 어떤 형태로든 개입한 것을 모를 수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CIA 요원이 뭐 작년에 이제 어느 분이 증언하셨지만은 한 200에서 250명 정도가 이제 한국에서 활동을 하고 있다 합니다. 물론 정식 CIA도 있을 수 있고 CIA의 이제 이 하청업체들이죠. 이 연락책들일 수도 있는데, 뭐 어쨌든 그 많은 사람들 중에 상당수가 이 어느 정도 이 한국 정부에 관련된 한국 이 내정에 관련된 내사도 사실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이 부정선거에 대한 정보도 취득하고 또 중국이 개입한 것을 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제 미베인 교수 역시 이제 분석 작업이 굉장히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조만간에 이 워싱턴 포스트 몽키 케이지나 이 주요한 매체의 이 칼럼들이 올라오게 될 것으로 이제 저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뭐 미베인 교수가 4차 분석 보고서에서 밝혔지만은 401개의 이제 데이터를 분석을 했는데 그 중에서 이 부정의 확률이 가장 높다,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하셨죠. 뭐 그러니까 자기가 나와서 이 400개를 분석을 했지만 이런 것은 처음 봤다. 그 정도로 이 부정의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번 부정은 거의 확실하고, 그리고 이제 좀 충격적인 사실은 이 선관위의 직원들이 대대적으로 이제 여기에 개입한 것입니다. 뭐 사실은 굉장히 실망스럽고, 또 뭐 저희들 대부분의 국민들은 초기에는 뭐 중국인 해커나 조해주의 핵심 측근들이 이런 짓을 저질렀다고 생각을 했는데, 선관위 직원들 역시 대대적으로 이제 여기에 가담한 것이 점점 이제 드러나고 있습니다. 물론 실제로 이제 이 표를 조작하고 이런 거는 조선족이나 이제 중국인들 하청을 줬겠죠. 뭐 자기들 나중에 들통이 나도 감옥 가기 싫으니까 이제 꼬리 발뺌을 할 건데, 결국은 이런 사실은 드러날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서버와 네트워크 장비, 그리고 이제 여러 가지 이 데이터베이스에 대해서 이제 이 저들이 지금 은폐하려고 시도를 하고 있지만은, 그러나 이것이 국제적인 이슈가 되면은 이 문재인 정권이 선거가 공정하게 진행되었다고 국제적으로 투명하게 검증을 하는데 실패하면은 그것은 부정선거인 겁니다. 이 러시아, 뭐 우크라이나, 그리고 콩고 이런 데서는 그냥 이제 정부가 국제적인 조사를 막았습니다. 그런데 국제사회는 그 나라에서 부정선거가 있었다고 단언을 합니다. 즉, 이 부정선거 의혹이 있으면은 어떻게 해서든지 그것이 공정하게 이루어졌다고 검증을 해줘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문재인 정권하고 이제 선관위의 의무인데, 그것을 거부하고 이제 증거를 인멸합니다. 그러면 그것 자체가 국제적으로는 부정선거가 입증이 된 것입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양한 제재를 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유명한 사진인데 이 1810표가 맞는데 기계가 오류가 나서 1680표로 찍혔다. 이 7.2%가 이제 빠졌습니다. 선관위 직원들도 다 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월스트리트저널입니다. 자, 미국은 어떤 방식으로 이제 중국에 1차적인 보복을 가했냐. 화웨이의 이 반도체 이제 공급을 제한하는 이런 움직임을 스탠스를 취했습니다. 사실 이것은 이 작년 12월부터 이제 이 거론이 되기 시작했던 겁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다시 이제 그 기사를 다시 보여드리겠는데요. 이 그저께 이제 이 미국은 이 화웨이에 이제 반도체를 공급하는 것을 차단을 했습니다. 완전히 차단한 것은 아닙니다. 원칙적으로는 이 미국에서 이제 라이센스를 받지 못하면은 미국 장비나 미국 기술이 들어간 이 반도체 제품은 중국의 화웨이에 공급할 수 없다. 만약에 공급하게 되면은 미국이 이제 이 제한을 가하게, 제재를 가하겠다. 이렇게 이제 선언을 한 것입니다. 미국 역시 화웨이 장비가 뭐 이번에 핵심적인 역할, 총선 부정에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는 것을 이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화웨이를 바로 이제 직접적인 타겟으로 이렇게 이제 공격을 시작한 것입니다. 즉 미국은 이 외부의 이제 외국 반도체 회사들에게 경고를 했습니다. 미국 내에서 개발된 기술이나 이 미국 내에서 개발된 테크놀로지, 뭐 소프트웨어를 이용해서 이 그렇게 만든 제품을 중국에 수출을 한다. 특히 이제 화웨이에 수출을 한다. 그 경우에는 이제 이 보복을 가하겠다, 제한을 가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화웨이는 그것을 피하기 위해서는 이 미국 내에서 일단 이제 이 라이센스를 먼저 취득을 해야 합니다. 근데 이제 미국은 거기에 대해서 이제 아주 거칠게 나오겠죠. 결국은 화웨이가 이제 이 반도체 공급을 제대로 받기가 힘들어지게 됩니다. 워싱턴은 그동안 화웨이가 전 세계에서 이 통신 장비를 이용해서 이제 스파이 짓을 하고 있다. 이렇게 이제 계속 주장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권, 그리고 법률적인, 그리고 이제 이 전략적인 이유에서 화웨이에게 어떤 액션을 취하는 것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이제 미국은 계속 생각했습니다. 물론 화웨이는 그런 어떤 미국의 주장에 대해서 이제 부인을 해왔습니다. 그런데 그저께 이제 좀 충격적인 일이 바로 발생했습니다. 현재 화웨이는 이 화웨이 자체가 이제 이 설계한 이 하이실리콘에서 설계한 반도체를 이 TSMC 이제 대만의 이제 TSMC의 이 파운드리 외주를 주게 됩니다. 이제 TSMC야 뭐 세계 최고의 이 파운드리 이제 제조업체죠. 그런데 미국이 이제 여기에 직접적으로 이 칼을 들이댄 것입니다. 즉 이 TSMC의 대부분의 장비나 노하우나 이제 테크놀로지는 미국에서 이제 개발된 것입니다. 뭐 미국에서 개발된 기술을 차용을 했던 혹은 이제 미국에서 개발된 기술을 응용한 반도체 장비, 뭐 일본에서 생산된 반도체 장비일 수도 있고 미국에서 생산된 반도체 장비일 수도 있습니다. 이런 장비나 기술을 이용해서 이제 제품을 만들어서 화웨이에 공급하는 것을 제한을 하겠다. 먼저 미국 내에서 라이센스를 받아라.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중국 화웨이가 가지고 있는 하이실리콘에서 자체적으로 설계한 반도체를 이 중국은 만들 데가 없는 것입니다. 뭐 자국에서는 기술 수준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걸 만들 수가 없고 이것을 이제 가장 잘 만들 수 있는 업체가 TSMC입니다. 사실 삼성전자도 뭐 이것을 제대로 만들 수 있을지 좀 의문스럽습니다. 뭐 이 분야에서는 TSMC가 이제 뭐 독보적인 위치에 있습니다. 아, 그리고 중요한 것을 빠뜨렸는데 이 제일 밑에 단에 보시면은 중국이나 사우스 코리아도 여기에 포함이 됩니다. 즉 한국 반도체 업체도 만약에 미국 기술이나 미국 장비를 가지고 반도체를 만들었을 때 이제 그것을 화웨이에 공급을 하게 되면은 제재를 가할 수 있다, 이 얘기입니다. 즉 미국 내에서 먼저 licensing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가 메모리를 공급할 때도 이제 제재를 가할 수 있는 이 복선이 이미 깔리게 된 거죠. 뭐 구체적으로 한국 이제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를 언급하진 않았지만 일단 지금 구체적으로 언급한 것은 TSMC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 TSMC는 미국 아리조나에 이 첨단 반도체 공장을 짓기로 이제 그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 TSMC를 점점, 그리고 이제 반도체라든가 어떤 전략적인 물품들을 미국 내에서 생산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미국의 필요성도 있지만은 그렇게 이제 전략적인 생산망들을 점점 미국 내로 이제 미국의 우방 쪽으로 끌어들여서 이 중국의 접근을 차단하겠다, 뭐 이런 의도도 깔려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중간에 언급했듯이 이 화웨이는 이 자체적으로 이제 이 하이실리콘에서 이 칩을 설계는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TSMC 이외에는 그것을 이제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중국 내에는 이제 워낙 기술 수준이 낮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하이실리콘에서 만든 칩은 뭐 여러 가지 단말기라든가 특히 이제 이 5G 네트워크 장비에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 이제 단순히 휴대폰, 화웨이도 좋은 휴대폰을 만듭니다. 이 좋은 제품들을, 부품들을 모아가지고 한국이나 뭐 TSMC에서 이제 칩, 한국에서 이제 LCD 이런 가져와서 이제 이 좋은 휴대폰을 만들고 있습니다. 그 휴대폰도 문제지만은 가장 중요한 것은 이 5G based 이 네트워크 장비입니다. 뭐 여러 가지 장비들, 중계기 박스들, 스위치 박스들 이런 것들에 이 하이실리콘 칩이 들어가는데 여기에 대해서 이제 이 정통으로 이제 이 공격을 가한 것입니다. 미국 상무부 장관 이 월버 로스는 이제 이 새로운 규칙을 발표를 하면서 이 화웨이나 이제 하이실리콘이 미국의 이제 이 기술을 응용하고 또 이제 그것을 이용해서 이제 미국의 국가 안보나 어떤 이 외교 관계에 있어서 이제 미국의 이익을 해치는 것에 대해서 이제 묵과하지 않겠다. 여기에 대해서 이제 룰을 정하겠다. 이렇게 선언을 했습니다. 쭉 밑으로 내려오시면은 이 미국 반도체 업체들은 그렇다고 이제 화웨이랑 비즈니스를 끄는 건 아닙니다. 뭐 인텔이나 퀄컴은 계속 통신 칩을 이렇게 이제 화웨이에 공급을 해왔습니다. 실제로 이 미국 반도체 업체들은 화웨이를 제재하는 것에 대해서 조금 이제 비교적 못마땅해 하는 그런 입장에 있습니다.
실제로 이 미국 반도체 업체들이나 뭐 여러 가지 이제 미국의 IT 산업은 이 화웨이를 직접적으로 제재하는 것에 대해서 그동안 이제 좀 부정적인 그런 견해를 밝혔습니다. 뭐 퀄컴이나 인텔은 당장 이 이제 매출의 상당 부분이 이 화웨이에 일어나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화웨이가 한 12에서 13조 어치의 이제 부품을 매년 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화웨이가 굉장히 중요한 고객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다이렉트로 이제 공격을 가하면은 이제 매출에 큰 손실이 있기 때문에 좀 불평을 토로하고 있는데요. 물론 그렇다고 지금 당장 이제 화웨이에 대해서 이제 TSMC나 이런 데서 이 부품이 날아가는 것을 차단하는 건 아닙니다. 그렇지만은 일단 이제 미국 내에서 licensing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이제 어깃장을 놓게 되면서 점점 더 이제 이 반도체 supply chain을 중국에서 이제 이렇게 떼놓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미국의 전략입니다. 저는 이번 조치가 뭐 사실은 이야기는 되어 있지만은 갑자기 이제 이렇게 튀어나온 것은 이 부정선거에 화웨이가 이제 개입을 하고 중국 공산당이 개입한 것에 대해서 이제 미국이 인지를 하고 본격적으로 이 보복을 가하기 시작했다고 뭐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중국 공산당과 화웨이는 이번에 이제 한국 21대 총선에 개입을 해서 이제 선거 조작에 가담을 해서 제일 위에 보시면은 US National Security and Foreign Policy Interest, 미국의 어떤 국가적인 안보와 그리고 Foreign Policy Interest, 외교에 미국의 이익을 해쳤다. 당연히 해치게 되는 거죠. 친중 정권으로 한국 정부를 이 친중 정권으로 이제 만들어버리는 그런 작업을 이제 부정선거를 통해서 했기 때문에 미국의 국가 안보와 이 Foreign Policy Interest를 해친 겁니다. 그래서 미국이 공격을 단행한 겁니다. 상무부 장관 윌버 로스가요. 바로 이제 그저께입니다. 자, 이것은 이 21대 총선에 대해서 이제 이미 뭐 미국은 알 거는 다 알았다 이겁니다. 이제 공격이 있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것은 문재인 정권을 이제 어떻게 요리하는가, 그것이 이제 이 도마 위에 올라와 있습니다. 자, 여러분 계속 너무 좀 부정적인 이 견해를 밝히실 필요가 없습니다. 국제사회가 만약에 압박을 가하게 되면은 문재인 정부는 21대 총선이 이제 명명백백하고 공정하게 진행되었다라는 걸 입증할 의무가 있습니다. 국민들에게도 그럴 의무가 있는데 저 새끼들은 지금 배째라고 이제 버티고 있는 거죠. 숨기고 은폐하고 계속 거짓말을 하고 있습니다. 뭐 노트북에서 이 랜카드를 뺐다 이런 건 다 개소리입니다. 그런 말 자체는 전부 거짓말입니다. 그래서 저들은 이제 계속 거짓말을 하면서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데 국제사회는 그런 거짓말에 대해서 이제 관용을 하지 않습니다. 자, 희망을 잃지 마시고 계속 두들겨 패시기 바랍니다. 자, 화웨이가 어떤 짓을 했는지 그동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프리카에 들어와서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아프리카에 들어와서 친중 정권을 옹위하는데 이제 화웨이가 앞장서고 있습니다. 화웨이는 이 아프리카 정부에 어떤 짓을 하냐면은 야당 인사들을 해킹을 합니다. 해킹을 하고 도감청을 하고 동선을 파악해서 그 정보를 계속 이 정부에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약점을 잡아서 이제 정부에 보고를 하고 뭐 여자 관계라든가 돈 문제 이런 것을 이제 야당 정치인들 뭐 그리고 언론인들을 계속 추적을 해서 그 데이터를 이 정권에 바칩니다. 그래서 친중 정권을 꾸준히 이제 이 독재 정권을 만들어서 지속시키는 것에 화웨이가 공헌을 하고 있습니다. 무려 아프리카에서 12개국에서 이런 내부의 어떤 간첩 짓을 하고 있습니다. 그게 화웨이입니다. 이미 미국은 화웨이가 어떤 짓을 하는지 다 알고 있습니다. 화웨이가 한국에서 만약에 비즈니스를 한다면은 뭐 야당 인사, 언론인, 뭐 유튜버 이런 사람들의 휴대폰에 이 도감청을 다 하고 동선을 다 파악해서 문재인에게 갖다 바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화웨이가 이런 집단입니다. 미국이 이런 집단을 이제 드디어 손을 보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 감사합니다. 다음 편에 뵙도록 하겠습니다.